일이고 여기도 분위기도 진짜 좋으니까 그리고 우리 동기들도 있는데.
언젠가 코로나가 진정되고 다시 볼 수 있게 될 거니까 그날까지 저도 우리 가족도 모두 화이팅 했으면 좋겠습니다. 형도 내가 군대 갈 때쯤엔 통일이 될 줄 알았다. 너도 얼마 안 남았다. 우리 다시 만난 그날까지 가족들 화이팅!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 사랑합니다. 얼마 전 동생 생일이었는데 이번 이벤트를 통해 영상으로 동생 생일도 축하해주고 부모님께 새해 인사도 드릴 수 있어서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. 코로나19 상황이 호전되어 가족들을 직접 만나는 그날까지 자대에 잘 적응하고 맡은 바 임무를 성실히 수행하는 자랑스러운 아들이 되겠습니다. 필승!
설 명절을 앞두고 코로나19 상황으로 집을 찾지 못하는 아쉬운 마음에 이번 영상 편지를 신청했습니다. 영상으로나마 부모님께 새해 인사와 안부를 전할 수 있어 매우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.
필승! 부모님 안녕하십니까? 일병 김민준입니다. 영상 잘 봤습니다. 갑자기 스크린에 제 모습이랑 부모님 모습이 나오니까 진짜 깜짝 놀랐습니다. 이렇게 바쁜 일상 속에서도 저를 항상 신경 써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. 제가 여기 온 지 벌써 3주차가 되었습니다. 부모님께서 저에 대한 걱정이 많으실 텐데 선임분들이 저를 잘 챙겨주셔서 금방 적응할 수 있었고 이런 부분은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며칠 뒤에 설날이 있습니다. 비록 함께 할 수 없지만 언젠가 다시 모일 날을 기다리면서 군생활 열심히 하고 있겠습니다. 사랑합니다. 필승!
Take one.
제가 코로나로 휴가 중단되었을 때가 있었는데 그때 당시에 이제 부모님이 살짝 편찮으셨습니다. 이번 연도에는 꼭 이제 가족들 전부 아프지 말고 꼭 건강했으면 좋겠고 각자 이루고 싶은 목표 다 이루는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
이제 앞으로 남은 군생활 건강하게 전역할 테니 다들 건강하고 아무 일 없었으면 좋겠습니다. 다들 보고 싶고 사랑합니다.
항상 저를 걱정해주시고 챙겨주시던 가족분들에게 항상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며 제가 전역한다면 맛있는 저녁 한 끼 사드리겠습니다. 사랑합니다!
새해맞이 영상 take one.
안녕하십니까.
Take one.
네, 안녕하십니까. 제15 특수임무 비행단에서 복무하고 있는 작전전연대 복지대대 급양중대 상병 이규창입니다.